학자들이 신이 존재한다고 하는 과학적 이유가 무엇일까요?
교수님, 교수님, 먼저 인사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미안해요. 자, 갑니다.
보통 과학자들은 신이 없다고 얘기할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이 일반적으로 신이 없다는 전제하에서 과학을 하다가 신을 넣으면은 뭐 안 된다, 이런 그 분위기가 있잖아요. 무신론적인 분위기에서 과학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발전되다 보니까 깊은 과학, 첨단의 과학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일반적으로 합니다. 온신학. 그런데 꼭 그런 것이 아니에요. 세계 첨단의 가장 높은 그 과학을 하고 계시는 학자들께서, 그것도 적은 수가 아니에요. 상당히 많은 학자들께서 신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이 있다고 얘기하는 것이 교회에서 들은 설교를 기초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이 발견한 과학을 기초로 해서 신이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온신학. 오늘은 그 최첨단의 과학자들이 왜 신이 있다고 얘기하는지 그 과학적 근거들, 그 과학적 이유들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신학, 신학, 온신학. 세계적 물리학자요 우주론자인 폴 데이비스란 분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이분을 모르는 분들은 진정한 의미에서 물리학자가 아닙니다. 근데 이분이 쓰신 God and the New Physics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이 우리말로 번역이 됐는데 유시아란 분이 번역을 하셨습니다. 현대 물리학이 발견한 창조주, 그 제목 자체가 현대 물리학이, 그러니까 최첨단의 물리학이 창조주 하나님을 발견했다, 그런 의미의 책이잖아요. 제가 이 책을 소개한 그 내용을 봤어요. 그 소개한 내용에 뭐라고 적혀 있는고 하니, 과학이 종교보다 신으로 가는 슈퍼길을 안내하고 있다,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그러니까 과학이 종교보다 신으로 가는 슈퍼길, 그러니까 가장 베스트 웨이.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열심히 설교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강력한 어떤 힘을 갖고 있는 그 어떤 것을 과학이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양자역학이 많이 발전을 했지요. 최첨단의 물리학의 양자역학이 있어요. 이 양자역학이 굉장히 그 신에 가까이 가고 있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놀라운 일이지요. 천구백팔십육 년에 대단히 중요한 책이 하나 등장을 하는데, 잔 베로란 분하고 프랑크 티플라란 분이 공동으로 저술하신 The Anthropic Cosmological Principle, 우리말로 번역하면은 인류 중심의 우주 원리라는 책입니다. 이 책이 굉장히 중요한 책이에요. 이 책에서 이 두 분이 말씀하신 것이 뭐냐 하면은, 이 우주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제 빅뱅에서 시작됐다 그러잖아요. 백삼십팔억 년 전에 뭔가 하여간 요 조그마한 것에서부터 빅뱅이 일어나 가지고 이 우주가 만들어졌다. 그런데 그 처음 빅뱅에서부터 이 우주가 굉장히 아주 섬세하게 정교하게 이 조율이 되고 이게 진행이 돼 가지고 이 우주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마침내 지구가 탄생하고 인류가 탄생하도록 그렇게 이 우주가 정향되어 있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얘기한 책이에요. 이거 보통 사람이 상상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 창조가 시작될 때 그 빅뱅 때부터 이 지구가 탄생하고 인류가 탄생하고 오늘 우리가 사는 이런 세계가 등장할 때까지 이 모든 것이 처음부터 그렇게 계획되고 조율되고 그렇게 인도되었다는 것을, 이거를 종교를 얘기하는 분이 얘기하면 얘기가 쉽지요. 그런데 어떻게 세계 최첨단의 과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느냐. 제가 이 베로와 티플러의 이 책을 읽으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어떻게 이렇게 성경의 말씀과 하고 이렇게 공명을 하느냐. 우리 성경에 보면은 영원전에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세우잖아요. 창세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계획하시고 인간이 탄생하도록 계획하시고 그리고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데, 아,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우주의 그 엄청난 그 플랜, 그것과 공명하는 이야기가 여기에 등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그 과학적 개념이 뭐냐 하면은 a fine-tuned universe라는 개념이에요. 정교하게 조율된 우주. 이 우주가 제멋대로 우연히 저렇게 생겨난 것이 아니고 저렇게 되어 있는 게 아니고, 많은 분들이 저 우주가 어떻게 우연히 저렇게 어쩌다가 저렇게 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온신학 옛날에는 그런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물리학이 발전하고 발전하고 깊어지면서 전혀 다른 차원의 어떤 세계들을 발견해낸 것입니다. 이 우주가 대단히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그게 a fine-tuned universe라는 개념. 이 a fine-tuned universe라는 이 정교하게 조율된 우주란 이 개념은 이십일 세기 지금도 세계 물리학계에 끊임없이 논쟁이 되고 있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이것이 정말로 위대한 내용이다. 무신론적인 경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거를 허물어뜨리기 위해 가지고 이 가치를 감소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근데 감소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도 이 물리학이 발 발전되면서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자꾸 드러나는 것입니다. 이 우주가 대단히 정교하게 조율되어 있구나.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이게 뭡니까? 잠실에 있는 롯데 월드 타워잖아요. 이 롯데 월드 타워가 지어지려면은 이게 어마어마하게 정밀하게 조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엉성하게 지어 놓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무너지지요. 이게 굉장히 역학적으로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어야 됩니다. 바람이 세게 불면은 이쪽에서 바람이 세게 불면은 힘이 이쪽으로 받잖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넘어지기 쉽지요. 태풍이 불어오면은 조그마한 집도 그 심각한데 이렇게 높은 건물은 이게 간단치가 않습니다. 막 흔들리잖아요. 홍수가 나게 되면은 막 침수가 생기면은 이게 또 간단치가 않아요. 그 잠실 롯데 월드타워는 옆에 지하철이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지하철이 지나갈 때마다 바닥이 막 흔들릴 텐데 그 역학 관계가 굉장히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어요. 그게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지 않으면은 무너집니다. 이 우주는 이 잠실 롯데타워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이 우주가 어마어마한 건축물이에요. 옛날에는 그냥 우주가 있는 줄 알았는데 과학자들이 우주를 연구하고 연구를 해보니까 이 우주가 어마어마한 건축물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이게 뭐가 조금만 잘못되면은 우주가 무너져 버려요. 여러분들 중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 중력이 조금만 정말 미세하게만 변경이 일어나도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 이 우주가 다 무너져 버려요. 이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돌지 않습니까? 이렇게 도는데 이 중력의 약간의 차이만 일어나도 이 궤도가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지구가 빙빙 돌다가 금성하고 부딪힐 수도 있고, 잘못하면 태양하고 부딪혀가지고 지구의 생명이 끝날 수도 있고, 어쩌면은 우주 공간으로 날아가가지고 제멋대로 가다가 어디가 부딪혀가지고 그게 지구의 끝이에요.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도는 게 이게 엄청나게 정밀하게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이게 정밀하게 조율이 돼가 있어요. 달이 지구를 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달이 지구를 돌고 달이 인력으로 끌고 이런 게 없으면은 이 지구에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요. 그게 대단히 정밀하게 조율되어 있습니다. 온신학, 온신학. 지구가 태양의 주위를 공전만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자전을 하잖아요. 이렇게. 아, 이거 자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스물네 시간에 한 번씩 자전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살고 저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이 자전하는 속도가 좀 느려져 가지고 마흔여덟 시간 돌기 시작하면은 이게 태양 빛을 받는 쪽에는 갑자기 뜨거워져 가지고 다 죽어요. 여러분 지금 이 지구가 굉장히 정밀하게 조율돼가 있는데 우리가 막 가스를 막 만들어내고 이 환경을 파괴시키면서 뭔가 변화를 일으키잖아요. 그러니까 여름철이 갑자기 길어지고 뜨거워지고 온도가 사십 도 가까이 올라가고 하니까 막 우리가 다 막 숨도 못 쉬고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거요, 약간, 진짜 약간 뭔가 변화가 일어났는데, 우리가 그렇게 뜨거워가지고 막 숨도 못 쉴 정도로 힘들고, 어떤 곳에서는 막 그냥 비가 막 내려가지고 홍수가 나고, 어떤 곳은 완전히 사막이 되어가고. 그런데요, 요 자전하는 속도가 조금만 달라지면은 그것보다도 열 배, 백 배, 어떨 때는 만 배 이상의 심각한 문제가 일어나요. 그렇게 정밀하게 조율돼가 있다는 것이에요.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온신학, 온신학.